알루미늄 창호 많이 보셨죠? 이런 단단하고 개폐 기능이 좋은 창호는 이런 건물을 지탱해주는 힘이기도 한데요. 바로 이곳은 이십 년 전통의 기업으로 일반 창호에서부터 커튼월까지 직접 제작한다고 해서 찾아봤습니다. 함께 보시죠.
다양한 건축물의 개성을 살림과 동시에 채광과 조망을 위해 반드시 필요한 것이 바로 창호. 이제는 단순한 창문의 기능을 넘어 각종 외부 환경 변화에 대응하는 첨단 기능성 창호가 소비자들에게 각광을 받고 있는데, 우수한 성능의 시스템 창호 및 에너지 고효율 창호 개발로 건축 문화의 혁신을 선도하고 있는 창호 전문 기업이 있어 찾아가 보았다.
이십 년의 전통을 자랑하는 회사라고 들었습니다. 회사 소개 간단히 부탁드릴게요.
저희 회사는 이십 년간 창호 사업을 영위하는 신양하이텍 금속산업의 회장님께서 고객들에게 일반적인 창호보다 에너지 성능이 좋고 개폐 기능이 편리하고 디자인이 좋은 시스템 창호를 공급하기 위해 이곳 음성군 삼성면의 제이 공장을 이천십오 년 시월에 설계 시작하였습니다. 그리고 일 년 만인 이천십육 년 시월에 준공하였으며 십일월 십일일에 준공식을 하였고 생산활동을 시작하였습니다.
국내 중견 전문 건설업체의 자회사로 각종 창호와 커튼월의 제작 및 가공, 개발에 사업의 중점을 두고 충북 음성의 신공장을 완공한 이 기업은 넓은 부지를 이용한 원활한 물류 확보와 생산 설비의 확충을 통해 새로운 도약을 꿈꾸고 있다.
우리 회사의 시스템 창호 제품은 가성비가 좋으며 밀폐성이 좋아 단열 및 기밀 성능이 우수합니다. 기둥 없는 공장 내부 구조로 작업자들의 작업 능률을 높이고 좋은 품질을 유지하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창호 제작 공정에 있어 막힘없는 동선을 실현한다. 기둥 없는 철골 구조로 건설된 이 공장은 오랜 현장 경험의 산물로 창호 제품의 가공과 조립, 운반은 물론 각 파트별 커뮤니케이션이 원활하게 이루어지는 장점을 가지고 있다.
피브이씨 제작 공정에 four head double deck 용접기 한 대와 two head 용접기 두 대 등 기계 설비와 알루미늄 제작 공정에 엔씨 기계 등 기계 설비로 일반 창호에서 유니트 커튼월까지 제작할 수 있는 라인을 완비하였습니다.
이러한 생산 인프라를 바탕으로 이 기업은 독일 유명 하드웨어 업체와의 독점 계약을 통해 고밀착형 시스템 창호와 에너지 고효율 창호 등을 개발, 공급하고 있는데,
예, 국내에 보급된 시스템 창호 중 고층에 적합한 강도 및 내풍압성과 우수한 기밀 성능과 단열 성능을 가지고 있으며 정부의 제로 에너지 정책의 최적의 제품인 독일 로또사의 parallel outsliding 창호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민간 건설에서 관공서까지 다양한 시공을 진행 중인 이 기업은 현장 중심의 경영 방침을 통해 끊임없이 혁신하는 기업 문화로 고객의 다양한 요구에 부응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
특별히 직원들을 신경 쓰신다고 들었습니다. 직원 복지와 또 인재 경영이 어떻게 되는지 궁금한데요.
고객의 사랑을 받는 강한 회사를 만들기 위해서는 강한 기업 문화를 만들어야 하며 기업은 사람이다라는 말처럼 구성원의 역할과 열정이 고객의 사랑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현장 중시의 문화, 기술과 품질 중시의 문화, 원칙과 약속을 지키는 문화를 습관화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우리 회사의 사훈인 정직, 신뢰, 최선이라는 핵심 가치를 존중하는 문화를 생활화하는 것입니다.
고기능성 고에너지 창호의 지속적인 개발을 통해 독자적인 제품 라인업을 구축, 국내는 물론 해외 시장에 대한민국의 우수한 창호 제품을 확산시키고 있는 이 기업의 밝은 내일을 기대해본다.
앞으로 고객의 욕구를 부응한 변화된 경영조직을 운영하고 기능이 우수하고 고에너지 효율 창호를 꾸준히 연구 개발할 계획입니다. 더불어 품질과 생산성 향상을 위한 공정 간 운반기구, 절단기의 자재자동 공급 테이블 리프터, 조립 작업대 등을 일, 사분기까지 완비할 계획입니다. 국내 우수 창호업체와 협업을 통한 씨앤디 활동을 계속하겠습니다. 현재 공장 왼쪽 부지에 연면적 천 평의 공장을 증축할 예정이며 오른쪽 부지에 직원의 복지 향상을 위한 기숙사를 신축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고객에게 사랑받는 강한 중소기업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